자, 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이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정확히 어떤 내용 나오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주요 기업들의 실적 호조에도 불구하고 미중 간의 긴장감이 여전한 관계로 인해 혼조세로 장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일단 실적 같은 경우에는 코카콜라, 쓰리엠, 지엠 요 기업들의 내용이 발표가 되었는데 되게 양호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코카콜라만 하더라도 장중 사 퍼센트 넘게 급등했고 쓰리엠 역시도 칠 퍼센트, 그리고 팩트셋에 따르면 에스앤피 오백 상장사 중에 현재까지 실적을 발표한 기업의 사분의 삼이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이번에 공개하게 되었다는 거, 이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동안 실적 공개가 긍정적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미국의 경기는 아주 좋다라고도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 경기 침체는 걱정을 안 해도 되겠네, 이렇게 파악을 할 수 있겠죠. 물론 고용은 둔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경기 둔화까지는 일부 갈 수 있긴 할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트럼프 중국과 협상 얘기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요거 잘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일월 일일부터 감세안에 이어 금리 인하가 계속해서 된다면은 둔화는 완화로 바뀌게 될 거고, 그러다 보면 다시 경기가 살아나는, 고용이 살아나는 이게 보여지게 되지 않을까. 내년은 요렇게 따라가 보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 번 올해까지 금리 인하, 그리고 내년에 한 번 인하에 대한 얘기는 확실하게 들려오고 있는데 그 이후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경기가 조금 이 둔화되는 게 없잖아 있다 보니까는 추가로 더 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나오고 있어서 그게 만약에 보여지게 된다면 우리가 원했던 최고의 호재다, 이런 식으로 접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오십칠 점 팔이 달러로 플러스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강세에, 달러는 강세에, 금 가격은 급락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외에 보면 좋을 것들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지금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계속 이 휴전이 안 됐었던 이유가 뭡니까? 전선이 우크라이나는 우리 영토를 잃을 수 없다라고 하고 러시아는 일단 가지고 온 거는 우리 걸로 해야겠다라고 싸우다 보니까 여기서 진전이 안 보여지게 되었던 거잖아요. 근데 우크라이나 양보했습니다. 현재 전선이 협상의 출발점이 된다. 그럼 푸틴 입장에서도 원하는 걸 얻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 이게 끝이 보여지게 될 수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전보다 압박이 커지다 보니까 우크라이나도 이렇게 움직이는 걸 거란 말입니다. 왜 그런 걸까요? 핵심은 단순해요. 지금 가자 쪽에서도 굉장히 이전과는 다른 pressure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베네수엘라 친다란 얘기가 얼마 전부터 계속 들려오게 되었었거든요. 그것 때문이 아닐까. 그러니까 전선을 세계로 확장할 수는 없잖아요.
하다 보니 하나로 집중하기 위해서 미국이 아예 발을 빼려는 움직임 보여주니 우크라이나도 지금은 좀 심각성을 인지하고 따라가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정도로 이걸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향후에 베네수엘라를 진짜로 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유가겠죠. 역시나 핵심은. 그거 어떻게 될지 한번 쭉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 웹 브라우저 챗 지피티 아틀라스를 출시하게 되었다라고 해요. 구글 크롬에 도전장 내밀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뭐가 됐든 경쟁, 그러면 에이아이 반도체는 수요가 급증을 하겠네. 요렇게 이건 따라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 하드웨어에 적용되는 것도 많아지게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핸드폰 쪽도 굉장히 유망하지만 전기차 여기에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유망하단 말이에요. 지금 현대차가 이쪽 선점을 하겠다 달려가고 있습니다. 관련주들 쭉 한번 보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모든 게 전자제품화가 된다면 디스플레이의 매출은 증가를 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무엇보다 한국은 중국의 업체를 누르고 앞서가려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어떻게 보면 어, 성장의 원년이 되는 건 아닌가? 이렇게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선박, 한국서 건조 요거 제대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쪽에 좋은 분위기가 보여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조선 쪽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 거는 확실히 우리가 가지고 가겠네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엘엔지 지금 전력 발전량이 전 세계적으로 급등하고 있어서 이게 운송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엔지 터미널도 만들어지면서 더욱더 많은 물량을 운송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잘만 한다면은 이로 인한 수익성이 쭉 하고 높아지게 될 수 있다 보니까 관련주들은 지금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에스 필요성 높은 건 다들 아실 테니까 이건 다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고, 그리고 방산 관련해가지고는 네, 케이나인이든 전투기든 일단은 한동안은 장사가 잘 될 것이다. 휴전하면은 이게 장기적 분위기까지는 안 간다라고 할 수 있어도 이 중기적으로는 그래도 준비해야지, 긴장감 이런 것들 때문에 투자가 계속 전 세계 국가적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게 우리 입장에서는 한동안 어, 야 이거 실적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되겠는데 생각을 할 수 있고, 나중에는 부품 유지보수 관련해서도 판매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다 보니까 이쪽은 앞으로도 놓치지 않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쪽에서 이 관광객이 많다 보니까는 지금 백화점이 잘 나간다, 면세점 잘 나간다 이런 얘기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한국에서 이 결혼이 늘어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또 백화점이 성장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어, 양쪽 모두에서 성장을 해? 쌍끌이 좋지 않나? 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백화점 쪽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여 오늘의 시장 정리 싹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으면 좋겠고 내용 마음에 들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장 시작하기 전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셔서 이런 것들 파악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퓨얼셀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나온 특정 뉴스 때문에 좀 빠지긴 했어요. 그래서 좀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네, 한번 곰곰이 보세요. 추세라인 이탈한 거 있습니까? 없죠? 결국에 또 좀 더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현패 있으면 딛고 올라가는 거 나오게 될 거예요. 정확히 어떤 걸 봐야 할지에 대해 핵심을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에서 어떤 뉴스가 나오게 되었다? 청정 수소 발전 입찰을 중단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소 관련 기업들이 대혼란 빠지게 되며 두산퓨얼셀 조정이 나오게 되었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사람들은 생각하겠죠. 한국이 친환경 친환경 말은 했지만 어, 야, 이거 실제 행동으로까지는 이어가지 않는 것 아니야? 지금 예산도 부족하니 많이 얘기가 많잖아요. 그걸 생각을 하면은 야, 이거 국내에만 좀 뻗어 있는 이러한 친환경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커지겠다. 당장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내수 쪽에 집중하는 쪽은 아, 이 한숨만 나올 텐데, 근데 퓨얼셀은 여기서 또 이제 다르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뭔가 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일단 퓨얼셀의 수소 연료전지 기술력은 어떤 상황이죠? 글로벌 탑입니다. 탑 쓰리 중에 하나예요. 미국 쪽에 지금 수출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것만 잘 보내면 해외에서 어, 야, 이거 실적을 좀 많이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가장 큰 경쟁자라고 할 수 있는 중국 쪽 제품이 미국에 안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현재 이렇게 볼 수 있는 이유가 뭐가 있냐면 지금 이 수소 같은 경우에도 내년 일월 일일부터 보조금 지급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트럼프가 미국이랑 중국이랑 엄청나게 싸우는 그림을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중국 업체 들어오려고 하면 예, 보조금 주겠습니까? 계속 압박하겠죠. 그러면 유럽이랑 한국이 이쪽으로 앞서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 야, 이거 우리 좀 나름의 입지를 갖게 될 수 있을 거고, 그렇게 연료전지가 많이 깔리면 깔릴수록 또 유지보수 관련해서 나중에 매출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요거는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수소가 이에스에스랑 약간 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해서 주목을 받는 이유가 뭡니까? 남는 전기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잖아요. 그리고 기존의 발전소 옆에 하나 설치해 놓으면은 되게 편리하게 또 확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커지고 있어요. 근데 수소 같은 경우에도 남는 전기 효율적으로 일단 쓰려고 하는 거에서 시작했던 거 아닙니까? 이에스에스로 이렇게 갖다 대더라도 남는 전기가 더욱더 많아지게 된다. 그럼 그걸 수소로 유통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럼 이에스에스 다음은 우리다 라는 거 첫 번째로 생각을 하는 거 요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는 수소를 만드는 방식이 석유, 석탄, 가스, 그리고 그냥 이 완전 친환경, 어, 남는 전기하는 요런 식으로 이제 나뉘거든요. 근데 미국에서 지금 석유가스 쪽으로 되게, 어, 키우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수소도 하나 더 이제 확대해가지고 에너지원을 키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어, 야, 이거 발전소에 요게 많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이것 또한 나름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원전이나 이런 것들이 더욱더 많아지면 버려지는 전기도 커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야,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그냥 미국이 알아서 끌어주겠구나. 근데 미국이 이렇게 가면 한국부터 유럽도 어느 정도는 따라가는 게 있단 말이죠. 그러면 유럽에서 한국에서 그리고 이런 데서 따라가게 된다면 정부의 지원은 의지가 당장은 없더라도 앞으로는 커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시 진전이 보여지게 될 거고, 그럼 해외부터 계속해서 레퍼런스를 쌓아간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뭐다? 한국 내에서도 지금도 대장이지만 앞으로도 대장의 모습을 보여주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거 맞춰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당장 우리가 좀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일정은 뭐가 있다? 미국에서 수소 관련해가지고 보조금 시작했을 때 어느 정도 여파가 나올지 요것만 준비하면 되죠. 그러면 그냥 좀 몇 달, 한 두 달 정도는 기다리긴 해야 되겠지만 그전 기대감 선반영 나오면 요즘 시간 문제다 정도로 급하지만 않게 현재 위치에 접근을 해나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떨어졌을 때 수급은 어떤 걸 봐야 된다? 다른 거 이것저것 복잡하게 보지 말고 외국인 위주로 지금 좀 떨어지더라도 사고 있잖아요. 이들이 괜히 사겠냐고요. 기관까지 들어오면 버티는 데는 무리 없다. 그리고 육십일선 디뎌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이어가시면 되고, 그런 다음에 볼린저 하단 찍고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중앙선 돌파하면 상단까지 가는데 여기마저 돌파하면 그때마다 한 번씩 고점이 뚫리며 저점이 높아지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한 번 더 이렇게 step up 요거 준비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여 fuel cell 제가 말씀드린 순서를 여러분들이 잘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걸 글로 쓰며 마무리까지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건 뭐라고요? 한국은 좀 아쉽다. 하지만 미국은 괜찮고 두산퓨얼셀은 미국에서 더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 그랬을 때 수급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우선, 그 다음 기관 보시면 되고, 지지라인은 육십일선 위에서 버티면 괜찮고요. 그런 상황에서 다시 바닥 찍고 이십일선 돌파에 볼린저 상단을 찍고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마다 step up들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한번 step up하는 거 요거 따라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마무리 지을 수 있겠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끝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내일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